다음은 더 높고 희망차게 비상할 청량 네오한 분들이죠. 2024 최고의 신인 NCT WISH가 입장하겠습니다.
네, 인사 전에 글로벌 팬들에게 NCT WISH를 각인시킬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포즈 취해주시면 되고요. NCT WISH만의 6인 6색 하트 포즈 기대할게요.
네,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망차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 세계 listener들을 사로잡으며 음악 방송 1위는 물론 초동 판매량 커리어 high에 이어 국내 주요 음반 차트 주간 및 일간 1위 석권, 국가별 차트도 정상에 오르는 등 글로벌 상승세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네, 사랑스러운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오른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 보고 한번 더 사랑스러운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To NCT. 안녕하세요, NCT WISH입니다.
제30회 드림 콘서트에 처음으로 출연하시는데 각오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처음이라 설레기도 하고 조금 떨리기도 하는데 저희 시즈니 여러분들과 많은 팬분들과 재밌게 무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테디의 도입부 요정으로 불리는 사쿠야 씨의 파트가 시즈니 분들에게 굉장히 화제인데요. 도입부 큐피드 단체 버전으로 볼 수 있을까요? 자, 하나, 둘, 셋.
뾰로롱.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NCT WISH의 wishlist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네, 저희의 wishlist는 드림 콘서트를 보러 온 관객분들이 저희 NCT WISH의 무대를 보고 행복하게 돌아가시는 거를 네, wish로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청량 네오한 NCT WISH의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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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